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몇 살이세요? 네, 닉네임 예.
음초고요.
네?
음초.
아, 음초, 네.
네. 어, 칠육, 칠십육 년 유월 이십구 일생인데요.
네.
어, 직장에서
입술구슬이 있다.
네, 네?
입술구슬이.
입설구설이 있다고요?
네. 보이, 보이지 않게 입술구슬이 있다.
아,
지금 딱 언니는 예, 보이는 입술구슬이 아니라 내한테 있잖아.
네.
좋다 했는데 있잖아. 사람들이 뒤에서 있잖아. 저그들끼리 이 말했다 저 말했다 한단다.
아,
우리 언니는 지금 다른 거보다 있잖아. 사람의 이거 입술구슬을 내가 그냥 조용히 아는 듯 모르는 듯 넘어가더라도 한 번씩 있잖아.
네.
탁탁 질러란다. 왜? 내가 일도 잘하고 하는데 나 씨발 것들이 직원한테 한 번씩 언니한테 뒤에서 말을 딱 한단 말이야.
음,
뭐 물어보려고 하는데 그거 물어, 뭐 물어보고 싶으셨는데. 난 지금 딱 그 말이 나오거든요.
어, 네. 아니, 비슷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, 제가.
왜냐면요, 지금 예, 지금 본인 억수 유유고 싶은 억수로 점잖은 용이기 때문에 본인이 잘 참거든, 우리 언니가. 근데 씨발것들이 한 번씩 우대냐 되니까 다 건든다 와, 새끼, 새끼들이, 씨발놈들이, 언니아들이.
네, 네,
그래서, 있잖아, 언니는 참지 말고 있잖아. 근데 조금 수가 안 좋으니까 크게 하지 말고 조금씩 있잖아.
네.
아는 척하고 타가고 있잖아. 또 모르는 척하고 또 쌩까 뻔이고 내 손가락나. 내 손가락 하고 싶은 다, 다 말해란다. 그래야 제가 입 잘 닦고 조용히 한단다.
네, 감사드립니다.
어. 네.
네, 감사합니다.
그렇게 하면, 그렇게 하면요. 언니 오월 육 일이 되어야 조용하다. 우리 언니 이 집에 신이 대단한 신명이네.
아,
네, 본인이 진짜 이런 사람들이 신입니다. 왜냐면 내가 이렇게 신이 딱 오면 몸이 딱 흔들리거든요. 근데 본인이, 그래서 본인이 점잖은 할아버지 신이라. 근데 씨발 할아버지 신이고 내 자손인데 한 번씩 가서 질러피야지, 언니야. 그지요? 어, 그렇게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. 네, 조금 잘 보죠, 전자요. 네, 조금 연금해요. 이 엄마야, 그것 때문에 그된 거예요. 네, 여보세요?